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체육대학교 몇 등급에 지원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체대는 학생들이 매우 매우 선호하는 학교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최근에는 복근이 폐지된 점도 있고요. 또 한국체육대학교 이미지 자체가 너무 좋죠. 한체대 다닌다 그러면 뭐 체육하는 사람으로서는 좀 메이저 학교, 매우 매우 메이저 느낌이 드는 학교고요. 또 수학을 반영하지 않죠. 선택적으로 하니까 수학을 피할 수 있고, 탐구가 또 한 과목인 점이 또 개꿀입니다. 그리고 표준 점수를 반영하다 보니까 약간 실기로 좀 따라잡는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정시에서 보면 실기 학생들의 성취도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어려운 배점표가 아닌데 합격생들의 성취도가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실기가 올만이 된다면 조금 낮은 성적에서도 인서울을 도전해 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 등록금도 싸고 국립대고 매우 매우 좋죠. 한체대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저는 경쟁률이 더 오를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체대는 수능 반영 방식, 수능 점수 환산 방식이 조금 특이한데요. 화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을 반영하는 데 있어서 반영 영역별 취득 표준 점수 나누기 해당 영역 전국 최고 표준 점수, 그러니까 만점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형식입니다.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요. EBSI에서 발표한 예상 등급 커트입니다. 생활과 윤리 과목 보면요. 1등급 69점인데 만점 표점 77점, 이걸 반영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4등급 커트쯤에서 점수는 54점이죠. 이 54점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77분의 54, 그러니까 54를 77로 나눠야 됩니다. 근데 한국지리 볼까요? 4등급 커트에서는 53점입니다. 생윤이랑 했을 때 비교했을 때 차이가 거의 안 나요. 근데 만점 표점이 어떻게 되죠? 한국지리는 70점입니다. 느낌 아시겠나요? 1등급에서도 요렇게 69점, 67점, 2점밖에 차이 안 나고요. 2등급 컷도 64, 64 똑같네요. 3컷 59, 60, 1점 차이. 4컷 53, 54, 1점 차이인데 만점 표점 77점과 70점 많이 차이가 나죠. 이게 전체 환산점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희 학생, 한체대를 준비하는 학생의 수능 점수예요. 국어 4등급 커트고요. 영어 3. 그래도 잘 버텼죠. 사실 여기서 탐구가 좋으면 쓰는 거예요. 탐구가 뭐 1등급 커트 점수에서 뭐 2등급대에서 뭐 65점 이러면 한체대 사체식으로 했을 때 525점 나오거든요. 평균적인 실기에서 지원하는 합격생 수능 환산점을 521.643점 보고요. 실기를 아주 잘하면 485점에서도 지원한다고 보는데 한국지리 표준점수 65점을 취득하면 525점 나옵니다. 다른 학과들도 비슷해요. 393점인데 합격생 평균을 402점, 실기 우수자를 381점 봤을 때 한체대 노복 같은 경우 393점으로 환산이 됩니다. 스산, 스청지 모두 실기를 잘하면 지원할 수 있는 제 프로그램상 노란불이 나옵니다. 다시 사체 가보겠습니다. 노란물이 아니라 노란불이 나옵니다. 다시 사체에 와봤습니다. 이 점수가 아니라 원래 점수는 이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501점으로 현재는 실기를 잘하면 지원 가능해요. 4감 이내면은 저는 합격으로 보는데요. 메디신볼 만점 하고요. 제자리 멀리뛰기 뭐 당연히 만점 하고요. 100m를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요거 11초대를 뛸게요. 11초대. 농구 레이업슛 기적같이 만점 하면 3감이잖아요. 이러면 892점, 238점 합격입니다. 합격. 올해 경쟁률이 많이 올라서 어떻게 될지 좀 컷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땐 올라가도 890점대는 합격 보고요. 80점대에서 커트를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요렇게 지원 전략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한국지리는 지금 예상되는 EBS I 기준으로 했을 때 표준점수 만점이 70점이죠. 생윤으로 가보겠습니다. 생윤 77점. 생윤. 자, 엔터 누릅니다. 어딜 보시냐면 이 501점을 보십시오. 482점으로 19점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기를 올만해도 지원이 힘듭니다. 100m 10초 뛰고 올만하면 882점. 제가 아까 경쟁률 오를 때 커트를 얼마로 본다 했죠? 880점대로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시 한지 가보겠습니다. 네, 901점 무조건 합격이죠. 같은 점수인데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뭐 4등급, 3등급, 4등급에 지원할 수 있어요? 답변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한국지리 만점 표준 점수의 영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윤, 네, 빨간불 이렇게 뜹니다. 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우리가 등급 가지고 지원대학을 많이 학생들이 질문을 해요. 그리고 컨설팅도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거는 1, 2학년에 해당하는 경우인 것 같아요. 한체대 같은 경우는 영어 3등급을 우선으로 받고 그 다음에 탐구 3, 4등급이면 국어 뭐 4등급 이내 이러면 지원 가능합니다만 디테일하게 봐야 됩니다. 지금 10점에서 고3 우리 수험생들 또 N수생들은 조금 디테일한 환산점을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마 제 채널 부모님들도 많이 보시는데 한체대를 지원하지 않더라도 이번 영상 보셨다면 아, 요렇게 수능 환산이 적용되는구나를 조금 감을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만점 표준 점수는 모든 학교가 반영하는 건 아니고요. 반영하는 학교에서는 만점에 따라서 환산점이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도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국어 만점 표점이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를 반영할 경우에 한체대는 작년 똑같은 100분이라고 했을 때 올해 무조건 표준 점수가 만점이 내려오니까 작년 똑같은 100분이라고 했을 때 환산점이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몇 점에서 지원해서 붙었대. 올해 나도 그 점수니까 할 수 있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인플레를 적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탐구 과목 만점 표점 매우 매우 과목마다 중요합니다. 그 부분 확인하셔서 등급이 아니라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지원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허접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오는데요. 안전 조심하시고요. 부상 조심하시고 시즌 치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